환경부, 대구시, 한국수자원공사, 한국환경공단이 공동 주최하고 한국물부 국제물주간 2022가 11월 23일부터 26일까지 대구 엑스코에서 개최됩니다. 대한민국의 우수한 물관리 기술과 경험을 알릴 이번 행사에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중동의 아랍에미리트 도시 두바이는 20여 년 전까지만 해도 인구 30만 명도 안 되는 어촌이었습니다. 아주 작은 어촌 마을이 지금은 세계 최초 최첨단의 수식어를 달고 대도시로 성장했습니다. 이 기적 뒤에는 두바이의 지도자인 셰이크 모하메드 국왕의 리더십이 있었습니다. 그는 석유에만 의존하는 두바이에서 이제 곧 석유가 사라질 미래를 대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새로운 천년을 열어갈 우리 전북에도 상상력이 필요한 때입니다. CBS 캠페인 전북의 미래경제를 선도하는 주식회사 자광과 함께합니다.
스팸 메일을 지우고 계시군요. 탄소를 4g 줄이셨어요. 화면 밝기를 낮춰서 눈 건강을 챙기신다고요? 에너지를 20%나 절약하셨네요. 알고 계셨나요? 탄소 중립을 실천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 바로 당신의 좋은 습관입니다. 공익광고협의회.
CBS.
현재 시각 12시 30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컴온라디오 김도연입니다. 올해 안에 처리될 것으로 기대를 모았던 남원 공공의대 설립 법안, 이게 또다시 좌초 위기를 맞았습니다. 법안이 통과되려면 먼저 국회 상임위원회에 상정이 돼야 되는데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상정이 불발되고 말았습니다. 상당 기간 난항이 불가피할 전망인데요. 대체 왜 불발됐냐? 국민의힘이 반대했다. 혹은 논의에 소극적이었다. 이런 비판이 계속 나옵니다. 과연 그게 사실인지, 사실이라면 국민의힘이 도대체 왜 그러는 건지 직접 들어보려고 저희 제작진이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연락을 해봤습니다만 아직 정확한 답은 듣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인터뷰 요청에도 아직 답이 없는 상태입니다. 공공의대 법안이 합의 처리 안 되면 강행 처리도 검토하겠다. 민주당이 이렇게 밝힌 바 있었는데요. 강행 처리를 해도 정부가 실행을 제대로 안 할 수도 있어서 민주당은 일단 여야 합의 처리에 집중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그렇게 오래 외쳐왔는데 국회 법안 통과가 정말 이렇게 힘이 드나요? 우리 전라북도 여야 의원님들 정치력을 좀 보여주시죠. 정말 이 정도뿐입니까? 그동안 외쳐왔던 숙원 사업들 국회를 통과하느냐 마느냐 그 성적표가 연말 안에 나오는데 지금 도민들이 매 눈으로 보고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컴온라디오 오늘 방송도 전북CBS 노컷뉴스 유튜브 채널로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 같이 come on!
Wow!
먼저 6개의 주요 뉴스로 전북의 오늘을 읽습니다. 컴온라디오 핫식스.
2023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 시험날인 내일 전북은 17,000여 명의 수험생이 6개 시험지구 70개 시험장에서 일제히 시험을 치릅니다. 수험생은 내일 오전 6시 30분부터 시험장 출입이 가능하고요. 오전 8시 10분까지 신분증과 수험표를 지참해 입실을 완료해야 합니다. 그리고 방역을 위해 모든 수험생은 입실 전 발열 체크를 해야 하고 KF94 이상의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고요. 손목시계는 스마트워치는 반입 불가, 아날로그 시계만 가능하다는 점도 주의사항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0도에서 6도, 낮 최고 기온도 15도에서 17도를 보여서 수능 한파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라북도가 오늘 지방세 등을 고액 상습 체납한 개인과 법인의 이름을 공개했습니다. 명단이 공개된 체납자는 300명, 전체 체납액은 105억 원입니다. 이 가운데 개인은 179명으로 체납 최고액은 익산이 주소로 돼 있는 40대가 4억 3천만 원을 내지 않았습니다. 고액 상습 체납자 정보는 전라북도와 시군 누리집, 위택스 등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주시가 완주군과 어렵사리 상생협약을 체결하고 대표 공약에도 완주와의 통합을 확정하며 광역도시 추진에 다시 나섰죠. 여기에 대해 완주군 의회가 통합을 배제한 상생협력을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의회는 상생협력은 완주군과 전주시의 상생발전에 꼭 필요한 부분이었다면서 통합을 빼고 양 지역과 전라북도 발전을 위해 힘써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군산형 일자리 사업이 파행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군산형 일자리 사업으로 추진된 에디슨 모터스가 주가 조작 등에 연루돼 사실상 가동이 중단되고 매각 역시 난항을 겪으면서 최근 기업회생을 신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주시가 내년도 예산안으로 올해보다 약 7% 증가한 2조 4,331억 원을 편성해서 전주시의회 심의 의결을 요청했습니다. 완주전주 상생협력 활동 지원에 1억 원과 전주시정연구원 운영 17억 원, 기린대로 간선 급행버스 체계 구축 15억 원, 전기차 구매 지원 432억 원 등이 비정됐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쌀 생산량 조사에서 전북만 유일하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단위 면적당 쌀 생산량이 늘어난 전북은 62만 2천 톤으로 지난해보다 4.7%, 즉 2만 8천 톤이 늘었습니다. 반면 전북을 뺀 모든 시도의 생산량은 감소해 전국적으로 11만 8천 톤이 줄었습니다. 지금까지 컴온라디오 핫식스 아나운서 유현수였습니다.
네, 오늘도 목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컴온라디오 핫식스의 제 목소리가 저렇게 청량한지 몰랐네요. <laughs> 네. 지금 은행들이 고금리 시대를 악용해서 고리대금업을 하고 있다. 예금금리는 낮게, 대출금리는 높게 책정하고 그 예대금리 차로 이자 장사하면서 천문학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다. 이런 지적이 계속 있어 왔는데요. 지난 8월에 은행 예대금리 차가 처음 비교 공시됐었습니다. 이때 전국에서 예대금리 차가 압도적으로 높은 1위 은행이 바로 전북은행이었습니다. 이게 또 논란이었는데요. 지금 어떨까요? 이 내용 분석한 진보당 전북도당 강성희 민생살리기 특별위원장과 지금부터 짚어봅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진보당 강성희입니다.
네, 진보당 강성희 위원장님. <clears throat> 지난 8월에 은행 예대 금리차가 처음 비교 공시됐습니다. 이걸 계기로 은행들이 대출 금리를 내리고 예금 금리는 올려서 예대 금리차를 조금씩은 줄일 것으로 기대가 됐습니다. 그리고 또 제 기억에도 예금 적금 금리가 좀 오른 것 같기는 해요.
전체적으로 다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
근데 어떻게 변했냐 보다는 지난 8월 달에 일단 발표가 처음 됐잖아요.
네.
예대금리 차를 이제 처음 공시로 발표를 했는데 그게 좀 충격적이었어요. 왜냐하면 모든 은행들이 대부분 0% 또 1%대인데 전북은행만 6%대였어요. 그래서 시청자분들께 잠깐만 소개를 드리면 예대금리차라는 것은 내가 예금했을 때 얼마의 이자를 주는지, 그리고 내가 대출받았을 때 얼마의 이자를 내가 내야 되는지를 차이를 나타내는 거여서 차이가 크면 클수록 은행이 폭리를 취하는 거고, 차이가 작으면 그래도 우리 주민들한테 혜택이 돌아가는 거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는데, 이 차이가 8월 달에 처음 발표가 됐는데 전북은행이 모든 시중은행, 모든 지방은행을 통틀어서 최고의 예대금리 차인 6%대를 나타냈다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이게 6%라고 하면 예를 들면 예금의 금리는 한 1% 되는 거고 대출 금리는 한 7% 되는 거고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예로 든다면 뭐
그렇죠. 네, 그렇죠. 대충 보면 그렇게 생각하면 되죠.
네. 하지만 이제 예대 금리 차이는 규제 대상은 아니고 전적으로 은행의 자율에 맡겨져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슨 시장에서 이제 판단하다시피 어느 은행이 좋으면 그 은행으로 가고 이렇게 은행을 이제 자유롭게 선택하는 기준이 될 건데, 문제는 이제 저희들이 사실 서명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전북은행의 예대 금리차 너무 높고, 그래서 이것을 낮춰야 된다, 대출 금리를 낮춰야 된다라는 취지의 서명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지역에 계시는 상인분들이나 이런 분들을 만나는데, 이분들을 만나기 전에 상가에 들어가려고 할 때 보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상가가 문을 닫았습니다.
많이 닫았습니다.
예. 그리고 그 상가 밑에 뭐가 뿌려져 있냐면 당일 대출이라고 하는 문구의 명함이 수십 수백 장이 다 깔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장사가 안 돼서, 예, 장사가 안 돼서 다들 망했고, 그리고 지금 남아 계신 분들도 어렵게 어렵게 버티고 있는데 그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아, 내가 더 어려우면 정말 제2금융권으로 가야 되나?
사채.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이에요.
네.
근데 이제 이런 상황에서 전북은행이 이렇게 한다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 정말 이해할 수 없다고 전라북도 은행이 이래도 되냐 이렇게들 많이들 말씀해 주시죠.
네. 이 전라북도 자영업자들이 너무 힘든 상황에서 전북은행이, 지역은행인 전북은행이 그 대출 이자에 폭리를 취하고 있는 점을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이번 올해 8월에 처음 은행의 예대 금리 차이를 공시를 했는데 주요 은행이 이 공시 이후에 아무래도 소비자들, 예금을 하는 사람이나 대출을 하는 사람들이 어머, 뭐 이 은행은 안 가야겠다, 뭐 이 은행은 가야겠다, 이런 움직임 때문에 은행들이 약간 이제 예금도 좀 올리고 대출 이자는 조금 내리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움직임 이전에 공시 딱 보니까 전북은행이 와, 단연 최고다 였다는 거죠.
네, 단연 최고였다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이것을 예대금리 차를 공시한 이유는 은행들이 서로 비교하면서 야, 우리도 좀 다른 은행에 비해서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좀 낮춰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어떤 것을 기대하고 이 제도를 만들지 않았을까 생각하거든요.
네네.
그런데 실질적으로 보면 7월, 8월, 9월 가면서 계속 예대금리 차는 점점점 더 확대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전북은행이 그것을 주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북은행이 그렇게 대단한 은행입니까?
이 나와 있는 이게 저희가 무슨 뭐 자료를 만든 게 아니고 은행연합회의 공시자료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7월, 8월, 9월 3개월에 대해서 지금 발표가 됐거든요.
네. 네.
근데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전체 은행들이 다.
차이가.
예, 예대 금리차가 전체적으로 오르락 내리락 한다기보다는 계속 오르고 있구나. 그래서 저는 아니 기준금리가 미국에서도 오르고 한국은행에서도 오르는 것은 알겠는데 예대금리 차가 왜 오르지? 이런 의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잘못됐다라고 하는데 그 선두에 전북은행이 전체의 모든 은행의 예대금리 차를 확대시키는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봐요.
아, 약간 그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전북은행도 한 예대차 6%나 되는데, 우리가 너무 못 따라가는 거 아니야?
그렇죠.
약간 다른 은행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충분히 그렇죠. 여기 자료를 보면 전북은행은 6%고 다른 시중은행은 0%대예요. 그러면 우리 조금 올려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8월 달에는 전북은행이 1% 정도를 낮춰요. 그리고 다른 은행들이 다 올려요. 그리고 나서 9월 달로 가면 전북은행이 거의 7%를 넘깁니다. 그래서 가계대출로만 보면 10% 넘는 이자를 받아가요, 지금. 그래서 이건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거죠.
와. 강도네, 아이고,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은행들 진짜 속된 말로 약간 배째라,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않냐. 약간 이런 태도를 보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이게 아까 이제 얘기하셨다시피 저희가 서명을 받으면 그런 말씀들 많이 하시거든요. 전북은행이 높으면 거기 안 가면 되지 뭐, 이렇게 이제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나는 옛날부터 전북은행을 끊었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아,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지금 주목하고 있는 것은 어쩔 수 없이 대출을 받을 수밖에 없는 분들도 계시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가게가 폐업을 앞두고 있다든지 계속 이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급전이라도 필요한데, 그러면 전북은행에서라도 고금리라도 내가 받아야 되지 않겠냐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에요.
바로 그 부분이에요. 그래서 전북은행의 중저신용자 대출이 특히 많다. 그러니까 폐업을 앞두신 분들, 이분들은 신용이 좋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이 특히 많기 때문에 그래서 예대금리 차가 높은 거다. 신용을 담보로 돈을 빌려주니까. 그래서 중저신용자 대출 제외하면 전북은행도 다른 은행과 비슷하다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것도 역시 저희가 주장하는 게 아니고요. 은행연합회의 공시자료를 놓고 얘기 드리는 건데요. 예를 들면 그렇게 어려우신 분들에 대한 대출을 보통 뭐라고 하냐면 정책 서민금융이라고 하거든요. 정책적으로 서민들한테 대출하는 금융, 이것을 빼고도, 이것을 빼면 자기네들은 시중은행과 별로 다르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맞아요. 네. 네.
근데 은행연합회 공시로 보면 그걸 빼고도 6.43이에요. 그러면 예, 나머지는 7%고 이건 6%라는 거예요.
똑같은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예, 거의 차이가 없어요.
큰 차이 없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러면 이렇게 어려운 중저신용자라는 분들이 도대체 누굴까 저는 생각해 봤거든요.
네.
예를 들면 돈 잘 버는 대기업이나 기업들 빼고 중소기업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일반인이라도 내가 대출이 이 은행에도 있고 저쪽 은행에도 있으면 다중채무자 아닌가요? 그리고 또 지금같이 이 집값이 계속 폭락하고 있는데 내가 이 집을 팔아서라도 내가 은행의 빚을 다 갚을 수 없는 깡통 이런 주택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 다 저는 이런 중저신용자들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면 대다수 그냥 우리 그냥 일반 서민들이에요.
우리 위원장님도 저도 다 중저신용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렇다 이거죠.
<laughs> 네네.
예? 근데 이런 사람들한테는 아주 높은 금리를 받는 게 당연하다라고 얘기하면 이게 전북은행이 전북도민을 위한 은행인지, 이럴 바에는 차라리 어떤 분들은 전북은행이라고 하지 말고 전북저축은행이라고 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셔요.
아, 그 정도.
네.
네. 진보당 전북도당이 이렇게 분석한 바에 따르면 전북은행의 대출 중에서 중저신용자 대출을 제외하고도 예대금리 차가 지금 6%가 넘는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전북은행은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저신용자 대출 제외하면은 전북은행도 다른 은행과 비슷하게 0%에서 1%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같은 자료를 가지고 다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전북은행에서 정확하게 다시 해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주장하는 건 저희 자료가 아니고 은행연합회 공시 자료이기 때문에 여기에 나와 있어요.
네네.
그래서 왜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저는 도저히 좀 이해가 안 가고, 그래서 사실 저희들이 뭐 토론회도 제안하고 뭐 이렇게 했거든요.
네네.
그래서 사실 저희들이 이런 문제 제기를 시작한 것이 10월 18일이에요.
오.
그때부터 기자회견을 시작하고 지금 서명운동도 하고 1인 시위도 하고 정당 연설회도 해오고 있는데, 계속 우리는 전북은행이 뭔가 잘못됐다라는 주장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당연히 전북은행에서도 아유 아닙니다. 우리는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된 겁니다. 라는 해명이 필요하고, 필요하면 기자회견도 할 수 있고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 전혀 그렇게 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도리어 전북은행도 기자회견 해주시라. 그리고 전북은행이 저희들이 제안한 토론회에 나오셔서 충분히 자신들의 입장에 대해서 발표해 주시라. 같이 논의했으면 좋겠다. 이런 입장입니다.
그런 토론회까지도 제안하셨는데 전북은행에서는 뭐 반응이 좀 있나요?
현재까지 공식적인 반응은 없고요. 예를 들면 제가 이제 현장에서 뭐 이렇게 서명을 받으러 이렇게 가면 거기서 이제 어떤 뭐 분이 제가 자신이 이제 전북은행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냐 이런 정도의 얘기는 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 토론회라든지 서명이라든지 이런 거 받는 건 좀 너무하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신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이게 전북은행 죽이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희는 전북은행을 죽이겠다는 게 아니라 전북은행이 사실은 그동안에 뭘 얘기했냐면 전라북도에 본점을 두고 있는 유일한 은행이고 전라북도 도민들을 위한 은행이다.
아,
그래서 따뜻한 금융이 되겠다고 누차 얘기해 오셨거든요.
네.
그러면 그렇게 따뜻한 금융으로 하기 위해서 우리가 봤는데 이건 너무 현실, 예.
차가워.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말아주셔라.
네.
그러면 뭐 예를 들면 금리를 저희는 낮춰주셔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경영진이나 이런 분들이 책임 있게 입장을 내주신다든지 또 아니면 전북은행에서 예를 들면 이러이러한 어려움이 있다든지 이런 걸 밝혀주셔야 되는데 전혀 그런 건 없어요. 현재까지는.
그렇군요. 그래서 이참에 은행의 이자장사 제한법을 개정하자 진보당 전북도당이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 내용 잠깐 들어볼까요?
그러니까 모든 은행이 사실은 이자를 다 마음대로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우리가 어느 은행 가야지 뭐 이렇게 판단하는데 법률적으로는 이제 정해져 있고 대통령령으로 20%까지 제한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현재.
그렇죠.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잘 판단하셔서 지금과 같은 이 고금리 시대, 특히 다음 주면 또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 또 올린다고 하는데 이런 상황이면 대통령이나 정부 여당 아니면 거대 야당이 이 문제에 대해서 같이 논의하고 이제는 더 이상 우리 서민들의 한계치가 다가오고 있지 않냐.
맞아요. 네네.
그러면 이자를 제한해야 된다. 그래서 저희는 뭐 예를 들면 20%인 이자를 뭐 15%든 몇 프로든 이렇게 낮춰야 된다라고 제안하는 거고, 그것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수치는 전문가들이 또 논의도 하시고 정부 차원에서 검토해 주셨으면 좋겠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문제를 검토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요청을 드리는 겁니다.
네, 은행이 이자 장사를 하는 것은 맞긴 하지만 이제 너무 과한 그런 부분은 좀 제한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이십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위원장님, 앞으로도 은행들의 예대 금리차 서민들 입장에서 감시해 주시는 역할 계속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진보당 전북도당 민생살리기 특별위원회 강성희 위원장이었고요. 오늘 제기된 문제에 대한 전북은행의 입장도 조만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선 컴온라디오 김도현입니다를 듣고 계십니다.
음식과 맛으로 우리 지역을 읽어보는 코너입니다. 맛으로 본 전북 맛슐랭 인문학. 전라북도 음식에 담긴 역사와 문화를 매주 만나보고 있는데요. 오늘 만날 우리 전라북도의 음식은 특별하게도 과일입니다. 그중에서도 가을에 빼놓을 수 없는 과일, 바로 감인데요. 전북의 감 특별할 게 있나 싶으실 텐데 이거 관련된 이야기 새전북신문 이종근 부국장이 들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예전에 저희가 한번 한 것 같아요. 전주 감이 되게 유명하다 하면서 그 일반 감하고 약간 다르다고 말씀하시고 영상도 잠깐 봤었는데 전주뿐만 아니라 전라북도 전체가 좀 감이 유명한 거예요?
예. 네. 그렇죠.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세상을 살려면 감을 잘 잡아야 됩니다.
그렇죠.
<laughs> 오늘 감을 잘 잡아야 됩니다.
감을 잘 잡아야죠. 네.
그 이태구라는 작가가 낸 책이 하나 있는데 그 책에 보면 그 책 이름이 개똥이 나무가 들려주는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림을 그렸는데 그 작가분이 거기에 보면은 그 개똥이가 이제 개똥이라는 사람이 주인공이 효원입니다. 효원이가 어릴 때부터 이렇게 이제 이렇게 효원이하고 같이 감이 같이 이렇게 성장을 하게 되는데, 예, 그래서 이제 나중에 시집도 이제 장가도 가요.
아, 감나무가.
신부 이름이 이제 곱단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살게 되는데 나중에 죽게 되죠. 나이 먹으니까.
네.
그리고 이제 감나무만 살아있는 겁니다.
그게, 네.
감나무만 살아, 그런 내용인데, 아무튼 우리 그 생활과 밀접하고 그 책에 나오는 것은 관혼상제를 표현을 했어요.
네.
그 감을 통해서 어릴 때 이렇게 딱지치고부터 해서 쭉 과정이 나오는데 어쩌면 이제 참 엄청난 것이죠.
아.
감 속에. 우리 지역에는 이제 뭐 하도 유명한 감들이 많아서, 예? 예를 들면은 우리가 많이 접하는 완주군의 고종시
아, 저희 고종시 마실길 했었어요.
했었죠. 이제 고종황제한테 바쳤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 그래요.
네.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이제
네. 감이 정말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뭐 전번에 씨가 없다고 그죠.
씨가 없다고 그러던데. 네네.
그리고 파라시라고 전번에 했었고요. 전번 방송에.
네, 맞아요.
그리고 임실의 청홍수지, 수시, 고산의 배시, 완주의 고종시, 아까 갈제의 홍시, 정읍의 먹시, 진안 정천의 씨 없는 감 등에서 감 종류가 아주 많습니다. 한두 가지가 아니죠. 예.
정읍의 먹시도 굉장히 맛있다고 들었어요.
예.
예, 그 홍시인데 이게 약간 거무튀튀한, 그렇죠.
거무튀튀한 감이 있죠. 예, 예.
엄청 달고 맛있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진안 정천의 그 감은 씨가 없다고.
예. 몇 년 전에 거기를 한번 갔었는데요. 이제 농사 끝나고 이제 그 감을 깎아서 이제 곶감을 만드는 거예요.
아, 곶감 만들죠.
그래서 정말 재밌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네, 감 깎는데 시간 가는 줄 모르죠.
예, 그렇죠. 그리고 또 굴르잖아, 이렇게요. 그래서 재밌는데, 거기는 이제 운장산이 있어가지고, 운장산 아래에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운장산이라는 것이 사람마다 약간 다 차이가 있는데, 그게 이제 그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송익필이라고 해서, 그다음에 정여립 사건과 관련된 분인데, 그래서 이제 구름 속에 숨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한자로 그런 운장이라는 뜻도 있다는 겁니다. 이게 어떻든 간에 그 청정지대, 아, 그렇죠.
청정 지역이죠. 네.
그래서 이제 그리고 또 실에 깨가지고 이렇게 해요. 실에 깨 사실은 참 촌스럽지만 실에 깨, 지금도 깹니다.
네. 칠액회죠. 네, 맞아요.
그래서 통풍도 잘 되고 그런 여건이 갖춰져 있죠.
네.
그래가지고 이제 포도당에 흰 가루가 생깁니다. 나중에.
그래서 꺼내서, 네, 어떻습니까? 상자에 넣고 밀폐해두면 곶감이 됩니다.
아우.
아, 그렇게 해서 이제 특히 이제 그게 맛있다는 것이죠.
네. 이렇게, 그러니까 씨가 없다는 거 아니에요?
예.
씨가 없는데 어떻게 자라는 거예요? 고종시도 그렇고?
씨가 없을 수도 있죠. 안에 이제 그 감에 대한 종류가 많잖아요. 근데 씨 없는 감도 있고 이제 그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떤 지역적인 특성도 있고 씨 없는 수박은 이제 가짜로 이렇게 하지만 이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 음, 예, 예.
자연적인 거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예.
그래서 지난해 이런 청정 지역에 또, 날씨와 어우러져서 정말 맛있는 곶감이 만들어진다는 거네요.
예, 예.
임실감은 남양수시라고 불리면서 우리나라 감 중에 으뜸이다, 최고다.
예, 예.
이렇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는 지금 감나무가 두 그루 있다는 거예요.
어? 임실에?
예, 이 감나무가 두 그루.
남양수시 나무가?
예, 지금 현재는 이제 지금도 운 좋으면 감은 말 잘하면 감 수확할 때 준답니다.
가서 말만 잘하면요?
예, 그리고 이제 나중에 시간이 많이 흐르게 되는데 거기가 이제 임실 청웅면 옥전리 명동마을하고 행촌마을이 있는데 거기에 남양 홍씨들이 사는 곳이었어요.
네.
거기에 사는 곳들이었다고요.
남양 홍씨들이요?
예, 홍씨들.
아, 사람들, 남양 홍씨.
예, 홍씨. 아, 대단하죠. 홍씨들. 예, <laughs> 발음이 너무 안 좋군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보면은, 거기 일기가 있는데 가전파 한어라는 게 일기가 있는데 거기가 이제 그 남양홍씨가 최초로 입향한 가전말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는 가라터 홍씨, 그다음에 가라테 홍씨 해요. 그래서 가라수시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거기서 수시는 감이 이제 대봉시 같은 건데 너무 이렇게 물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아. 네네. 아, 그래서 수시구나.
예, 수시. 그래서 수시 내일 모레 시험, 내일인가 시험 본 수시 말고, 아, 그 수능이가 나왔던 그 수시입니다.
그건 수능. <laughs>
그래가지고 그걸 꽃감도 못 만든다고 그래요.
네.
근데 역사가 엄청나게 길어요.
아.
1580년부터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홍치경의 아들 홍시태가 운봉 현감한테 수시를 인조한테 상납하고 또 학곡 김서봉한테 바쳐서 그때부터 이렇게 지금 남양수시가 유명해졌다.
와.
이런 자료를 찾았고요.
네.
그리고 그 유튜브 자료를 제가 보냈는데 거기 보면 일제시대 때 부산일보에 1925년 6월 11일자 부산일보에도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네.
예.
이렇게 임실의 감이 남양수시라고 해서 유명하다는 건 역사적으로 이제 계속 좀 밝혀진 바가 있군요.
예.
이렇게 맛있는 감들이 전라북도에 있습니다. 오늘 방송 끝나면 감 사들고 가서 사무실 식구들이랑 좀 먹어봐야 되겠어요. 음식과 맛으로 우리 지역을 읽어보는 시간, 맛으로 본 전북 맛슐랭 인문학. 오늘은 전북의 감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새전북신문 이종근 부국장님, 오늘 이야기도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컴온라디오, 지금까지 저는 김도연이었습니다. 내일 낮 12시 반도 잊지 마세요. 다 같이 컴온!